사진 출처, 보호무역주의와 무역전쟁을 개념적으로 묘사한 이미지 챗지피티 생성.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사일 현지 시간 캐나다와 멕시코에 이십오 퍼센트, 중국에는 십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기로 최종 결정했다. 이번 조치는 사일부터 즉시 시행되며 글로벌 무역 질서에 중대한 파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후 줄곧 무역 적자 감소와 자국 산업 보호를 강조해왔으며 이번 조치는 재집권 후 첫 관세 부과 결정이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하다. 특히 자동차 업계를 비롯한 미국 내 산업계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동맹국에도 예외 없이 관세를 적용하는 초강경 조치를 강행했다. 글로벌 무역 질서의 충격. 전면적인 관세 무기화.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조치를 국제비상경제권법 이에퍼에 근거해 발표하면서 불법 이민과 마약 유입을 방지하는 것이 주요 목적이라고 밝혔다. 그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를 통해 미국 국민을 보호하고 국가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삼겠다고 강조했다. 행정명령에 따르면 캐나다에서 수입되는 에너지를 제외한 모든 품목에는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가 부과되며 원유 등 캐나다산 에너지 제품에는 십 퍼센트의 관세가 매겨진다. 트럼프 대통령은 캐나다가 보복 조치를 취할 경우 추가적인 관세 인상을 고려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멕시코산 제품 역시 예외 없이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가 적용되며 중국산 제품에는 십 퍼센트의 추가 관세가 부과된다. 특히 이번 관세는 기존 무역협정 유에스엠카로 인해 면제됐던 품목에도 적용되는 것으로 미국 내 물가 상승 우려도 커지고 있다. 미국 수입량 절반의 영향. 국제경제 혼란 불가피. 미국의 삼 대 교역국 캐나다, 중국, 멕시코에 대한 전격적인 관세 부과로 인해 해당 국가뿐만 아니라 미국 경제에도 상당한 타격이 예상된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이들 국가에서 수입되는 제품이 미국 전체 수입량의 절반을 차지하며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에 따른 추가 부담이 일조 삼천억 달러, 약 팔백구십사조 원에 이를 수 있다고 분석했다. 캐나다와 멕시코, 중국 정부는 강력한 보복 조치를 예고했다.
캐나다는 플로리다산 오렌지, 테네시주 위스키, 켄터키주 땅콩 등에 대한 보복 관세를 고려하고 있으며 중국과 멕시코도 유사한 대응을 준비 중이다. 이에 따라 글로벌 경제가 심각한 충격을 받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반도체, 철강 등 주요 산업도 영향권. 한국 경제 타격 우려. 트럼프 대통령은 캐나다, 중국, 멕시코뿐만 아니라 유럽연합, 이유에도 관세 부과 가능성을 언급하며 우리, 미국을 나쁘게 대우하는 국가에 대해 강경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다. 또한 반도체, 철강, 알루미늄, 석유가스의 약품 등에도 추가 관세를 매길 방침을 밝혔다. 특히 반도체는 한국의 핵심 수출 품목 중 하나로 한국 기업에도 상당한 부담이 될 것으로 보인다. 지난해 트럼프 대통령은 타임지 인터뷰에서 한국을 money machine, money machine으로 언급하며 방위비 증액을 요구한 바 있어 한국에 대한 추가 관세 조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세계은행은 최근 보고서에서 미국이 십 퍼센트의 보편적 관세를 부과하고 각국이 이에 상응하는 대응 조치를 취할 경우 글로벌 경제 성장률이 기존 예상치 이 점 칠 퍼센트보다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하락할 것으로 전망했다. 한국도 이에 따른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트럼프 대통령의 전격적인 관세 부과 조치는 글로벌 통상 질서를 뒤흔들고 있으며 이에 대한 각국의 보복 조치가 본격화될 경우 전면적인 무역전쟁으로 비화될 가능성이 크다. 특히 한국을 포함한 무역의 의존도가 높은 국가들의 경제적 타격이 예상되며 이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